안녕하세요. 가스코인 홀더 여러분, 코인선생 코선생 인사드립니다. 현재 가스코인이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급등 흐름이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 약 십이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오고 있고 사천칠백팔십 원 부근에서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많은 가스코인 홀더분들이 과연 여기서 더욱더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줄 수 있을 것인지 이게 궁금하실 것 같아서 제가 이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가스코인 홀더분들이 과연 어디에서 매수를 잡아야 조금 더 유리할지, 그리고 매도를 한다면 어디서 매도하는 게 좋을지, 이런 이야기 모두 다 드려볼 거니까 오늘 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좋아요랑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도 끝까지 한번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좋아요, 구독 다 눌러주셨다 생각하고 영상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저는 가스코인이 더욱더 올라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현재 구간 있죠. 사천칠백팔십 원에서 사천팔백 원 요 구간에서 거래량이 추가적으로 더 들어와야 한다라고 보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 자리가 엄청나게 중요한 매물대 자리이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매물대 자리에서 거래량이 터진다라고 하면은 가격은 올라갈 수밖에 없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매물대 자리에서 거래량이 들어오는지만 확인을 하시면 될 텐데, 일단 십 분봉으로 가볼게요. 십 분봉으로 가보면은 현재 이 매물대 자리 있죠. 여기서 지금 거래량이 들어오고 있나요? 안 들어오고 있나요? 앞에서는 살짝 들어오는가 싶더니 지금은 다시 한번 빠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지금 모습으로서는 이 사천팔백 원 구간이죠. 여기서 추가적인 상승이 좀 나오긴 어렵다. 여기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만큼의 거래량이 한 뭉텅이씩 더욱더 많이 나와줘야지만 뚫어내고 올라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만약에 여기서 거래량이 터진다라고 하면은 어디까지 갈 수 있냐? 저는 오천오백 원까지도 바라볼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현재 구간에서 거래량이 지금처럼 지지부진하고 뒷받침이 되지 않는다라고 한다면은 다시 한번 하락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리고 하락이 나오게 된다면 어디까지 빠질 수 있느냐? 일단 일 차적으로는 사천오백 원 라인이 있죠. 사천오백 원 라인까지 한번 하락이 나왔다가 여기서 한번 튕겨줄 거예요. 그리고 나서 여기서도 거래량이 또 뒷받침이 안 된다. 그러면 또 빠져요. 어디까지? 사천 원까지도 빠질 우려가 있습니다. 무조건 해당 구간들에서 거래량이 뒷받침이 돼야 된다. 이걸 여러분들이 반드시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앞에서 이 매물대에서 거래량이 들어오면 가격이 올라간다고 말씀드렸죠. 반대로 말씀을 드리면은 거래량이 안 들어오면 가격이 빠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거래량 들어오면 오천오백 원, 안 들어오면은 최대 사천 원까지 빠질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이해가 되시죠? 그러면 일단 이 매물대에서 거래량이 들어와야 하는 이유, 이걸 먼저 설명을 드려볼게요. 일단 매물대가 뭐냐? 이렇게 매물들이 모여있는 가격대예요. 그럼 매물이 뭐냐? 매도 물량을 의미합니다. 매물은 매도 물량이에요. 매도 물량. 쉽게 말하면은 매도하려는 사람들이 많이 모여있는 가격대라는 거예요. 그러면 당연히 좀 많이 물려있겠죠. 올라오다가 여기서 거래가 많이 터지니까 일부는 팔았고 일부는 샀을 겁니다. 샀던 사람들은 다시 한번 매도에 대한 포지션을 바뀌겠죠. 이제 샀으니까 이제 뭐 갖고 있거나 팔거나 둘 중 하나 아닙니까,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제 이 사람들이 다 매물들이 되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그리고 결국 가격이란 것은 매수하려는 사람과 매도하려는 사람들의 싸움인데, 매도보다 매수가 많아야 가격이 올라간다는 것은 여러분들이 경제학 법칙에 의해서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이것은 법칙이에요. 물론 이제 호가창상으로는 매도가 더 많아야 가격이 올라가요. 근데 이건 그냥 법칙을 말씀을 드린 거예요. 매수가 매도보다 많아야 올라간다. 그런데 거래량이 터지기 위해서는 매수보다 매도가 중요해요. 매수가 천 개 있고 매도가 백 개가 있다고 쳐봅시다. 그럼 최대 거래량 몇 개죠? 백 개밖에 안 돼요. 왜냐? 매도가 백 개니까. 무조건 매도가 많이 있어야 거래량이 많이 터질 수 있어요. 이게 전제 조건입니다. 일단 매도가 많아야 되고 그 상태에서 매수가 더 많아야지만 가격이 올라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일단 매도가 많이 나올 수 있는 가격대, 매도 물량이 많은 곳, 즉 매물대가 어딘지 찾아야 되는 거고 거기서 거래량이 터진다. 이걸 발견하면은 우리가 가격이 급등하는 것을 잡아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은 매물대에서 거래량 터지니까 올라가죠. 매물대에서 거래량 터지니까 올라가죠. 매물대에서 거래량 터지니까 올라가죠. 매물대에서 거래량 터지니까 터지니까 올라가죠. 이게 다 매물대에서 거래량 터질 때만 잡아내면 우리가 이러한 장대 양봉들을 다 잡아먹을 수 있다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제가 이번에 이 사천칠백 원 후반대에서 사천팔백 원 라인 현재 구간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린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겁니다. 여기서 거래량만 또 한번 이렇게 실려주면은 오천오백 원까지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기 때문이죠. 우리가 요거 가져가면 좋겠죠. 그래서 저와 함께 거래량 터질 때 가스코인 한번 매수 잡아서 수익 한번 크게 가져가실 분들, 그런 분들은 이거 제 개인 번호니까 저장을 먼저 하세요. 공일공 이칠사공 육이공이 제 개인 번호 저장을 먼저 하시고 저한테 간단하게 문자 한 개만 남겨주세요. 문자로 가스코인이니까 가스라고 딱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제가 가스코인 영상을 보시고 저한테 연락을 주신 우리 구독자분인 거 알 수 있겠죠. 그럼 제가 가스코인이 거래량이 추가적으로 나와주면서 이 사천팔백 원 라인 돌파할 때 그때 여러분들한테 매수하시라고 문자를 보내드릴 거예요. 그때 매수하시면 여러분들 단기적으로 꽤나 괜찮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을 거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매번 드리는 말씀인데 여러분들이 제 영상만 잘 챙겨보셔도 충분히 큰 수익 가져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저 최근에 또 실제로 리플 엑스알피 영상을 올려드렸었는데요. 제목을 보시면 지금 매도하지 마세요. 이때까지 기다리세요. 이렇게 영상을 올려드렸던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때 가격을 보시면 삼천구백십육 원 부근이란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리고 제가 영상에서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제가 영상을 재생을 한번 해볼게요. 여기 자막을 좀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막을 보시면 지금 매도하실 필요가 전혀 없고 지금 나오는 조정을 오히려 매수의 기회로 잡아나간다면 우리의 수익을 조금 더 크게 가져갈 확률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실제로 그 이후에 어떻게 리플이 올라갔죠? 저때가 이때였거든요. 칠월 십오일, 칠월 십오일 날 제가 올려드렸던 영상인데 이때 조정에서 여러분들이 삼천구백 원 부근에서 제 영상을 보고 매수를 잡으셨으면 최대 오천 원 부근까지 상승이 나왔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제가 말씀드린 대로 매수의 기회로 잡았더라면 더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겠죠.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 영상만 잘 챙겨보셔도 수익을 충분히 가져가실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런데 매번 제 영상을 챙겨보실 수도 없는 노릇이고 혹시라도 놓치는 분들이 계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저한테 미리 연락을 주셨던 구독자분들에게는 이렇게 미리미리 문자를 보내드렸어요. 제가 칠월 십오일 날 영상을 올려드렸다고 아까 말씀드렸죠. 보시면은 칠월 십오일 열두 시 이십 분경에 제가 문자를 보내드렸고, 여기 보시면은 저 코선생의 본명인 최광일, 제 본명이 맞다는 거 한번 보여드린 거고요. 본의 아니게 제 본명을 공개하게 되었네요. 아무튼 여기서 보시다시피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문자를 보내드렸던 내역이 확인이 됩니다. 제가 엑스알피에 대한 매수가 삼천팔백오십 원에서 매수하시고 목표가 사천구백오십 원으로 잡으셔라 말씀을 드렸던 내역을 정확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발신 번호 또한 공일공 이칠사공 육이공이 번, 안 보이실까봐 여기 조금 더 크게 띄워놨는데 제 개인 번호가 맞다는 거 여러분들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영상이 업로드되기 전에 여러분들한테 더 빠르게 좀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이렇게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계속해서 종목에 대한 타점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을 놓치지 않고 한번 잡아보고 싶다, 이런 분들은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칠, 숫자 칠이라고 한 개만 보내놓으시고 구독 버튼 눌러놓으시면 된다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도 놓치지 않고 타점 잡아나가실 수 있을 거고요. 그리고 나는 영상보다 더 빠르게 타점을 잡고 싶다, 혹은 영상 올라온 거 안 놓치고 싶다, 영상을 못 봐도 수익은 꼭 챙겨보고 싶다, 이런 분들 까먹지 마시고 숫자 칠 꼭 남겨놓으시기 바랍니다. 당연히 무료고요. 무료로 도움을 드리는 대신에 구독이랑 좋아요 이 두 가지만 잊지 말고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신규로 진행하는 코인들 나올 때마다 매수가랑 매도가 이렇게 정확하게 전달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지금까지 저는 코선생이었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